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뷰스타 하나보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무슨 메이크업일까요? 맞춰보세요. 스킨케어도 하고 메이크업도 하는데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도 보호한다고? 궁금하시죠? 빨리 보러 갑시다!
미세먼지 심할 때마다 좀 이렇게 트러블이 나더라고요. 간질간질하고 빨갛게 달아오르고. 오늘은 미세먼지 방패템으로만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투명 방패로션, 미세먼지 비켜, 수분감 탱글탱글. 혹시 젤리세요? 미세먼지 스트레스 비켜, 진짜 신박템입니다. 이번 여름 핫템인데요. 오일 프리 산뜻한 마무리감. 하나만 발라도 수분감이 엄청 오래가요. 여름에 끈적이면 극혐인 거 알죠? 뽀송함은 진짜 백 점이네요. 수분도 유분도 모두 이백 점. 세안 후에 토너로 피부결을 정리하고 투명 방패 로션을 발라줍니다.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기능이 있어서 요즘같이 매일 외출하는 스케줄의 제격인데요. 적당량 덜어서 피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발라주세요. 스킨케어부터 단단해야 메이크업 안 밀리는 거 아시죠? 끈적임도 없는데 스며듦도 빠르답니다. 지성부터 건성까지 모든 피부에 추천해요. 엉덩이를 돌돌 돌리면 내용물이 나와요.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유분도 흡수하는데요. 선스틱만 슥슥 해주면 살짝 뭉침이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좀 문질러 주셔야 돼요. 뽀송하고 맨질맨질한 느낌. 피부에 붉은기가 좀 많은 편이라서 이 선스틱으로 가려줄 예정인데 칙칙하고 유분기도 많아서 저한테 좀 딱이죠. 목에도 자외선 차단 잊지 마시고요. 그냥 냅두면 뭉쳐가지고 손으로 좀 펴주고 있습니다. 홍조가 가려지고 피부톤도 매우 균일해졌어요. 산지 꽤 돼가지고 좀 너덜너덜합니다. 시크한 블랙 케이스 그리고 퍼프죠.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일명 쉴드 쿠션인데요. 컬러는 한국인에게 잘 맞는다는 소월 컬러입니다. 확실히 컬러가 좀 동동 뜨지 않고 자연스러운 느낌? 바를 땐 촉촉하고 마무리감은 뽀송해요. 저는 오전에 메이크업 할 때는 이렇게 브러쉬에 쿠션 내용물을 묻혀서 발라주는데요. 퍼프로만 하면 지속력이 약한데 브러쉬로 촘촘하게 발라주니까 지속력이 정말 좋아요. 투명 파우더를 묻혀서 먼지가 달라붙지 않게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메이크업 지속력도 훨씬 올라갑니다. 스킨케어부터 짱짱해서 베이스가 정말 잘 먹었죠. 미세먼지 방패템으로만 베이스를 완성해보았어요. 아이 메이크업은 좀 트윙클하게. 인생의 동반자 크리니크 래쉬 파워 마스카라. 이제 안 나오면 서운하죠.
아이라인은 은은하게 눈매만 따라서, 블러셔는 좀 눈과 가까운 위치에서 발색을 해주었습니다. 투명 파우더로 수채화 느낌을 더해주었고요. 입술 안쪽에 발라서 손으로 톡톡톡톡. 립은 쨍한 라즈베리 컬러로 마무리해주었습니다. 네, 오늘 메이크업은 올 미세먼지 방패템으로만 해보았는데 여름에 청량한 느낌을 한번 더해보았습니다. 미세먼지 몰아쳐도 이제 당당하게 외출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방패 메이크업, 그리고 좀 지속력이 오래가는 매트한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여름 느낌이 나는 청량한 그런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한테 궁금하신 점, 요청사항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